슬라이트 엣지 제6장 퀀텀 리프에 현혹되지 말자 제6편 시작합니다. 슬라이트 엣지 독자 이야기. 저는 8남매 중 7째로 자랐습니다. 집안이 넉넉한 편이 아니어서 집안에 대학을 나온 형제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꿈이 컸어요. 주변에 길잡이가 되어줄 재력가나 성공한 사람도 하나 없는데 무슨 수로 큰 꿈을 이룰 수 있을까? 빈손으로 시작해도 아메리칸 드림을 이룰 수 있는 걸까? 저에게는 가까운 친척이 하나 있었습니다. 항상 금광을 찾아 따끈따끈한 유전이나 차세대 대박 아이템에 투자했습니다. 과연 저렇게 하면 꿈을 이룰 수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슬라이트 엣지 원칙을 배우고 나서부터 성공을 향한 열망을 일상의 행동에 쏟아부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결국 가속이 붙고 결국은 일상 속의 제 습관 때문에 제가 목표를 이룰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요. 긍정의 자세로 꾸준히 노력하면 꿈이 현실이 되리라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옳았습니다. 제 친척이 계속해서 대박을 쫓는 동안 저는 세계를 여행했고 단란한 가정을 꾸렸고 꿈도 꾸지 못했던 많은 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모두 슬라이트 엣지 원칙 덕분입니다. 데니스 윈저, 작가, 재정적 자유인. 슬라이트 엣지를 읽고 제 인생이 이렇게 되어버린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제 삶은 방향키가 없는 배와 같이 목적 없이 떠돌았어요. 하지만 제 안에는 성공을 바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하지만 성공이 대단한 기회나 중요한 계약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나중에야 제가 선택한 혹은 선택하지 않은 일상 속의 작은 행동들이 진정한 차이를 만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
지난날을 되돌아보면서 분명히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날부로 슬라이트 엣지 원칙을 비즈니스부터 개인적인 인간관계에 이르기까지 제가 하는 모든 일에 적용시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점점 작지만 좋은 일들을 선택하는 습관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주 커다란 변화가 생겼답니다. 평생을 함께할 멋진 아내가 있고 계속 성장하는 사업체가 있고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추구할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담 러셀, 글로벌 리소스 브로커 유한회사 대표이사, 플로리다주 마이애미. 제6장 요점정리. 퀀텀 리프는 실제 일어난다. 그러나 오랜 시간 일관된 노력이 지속되었을 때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다. 즉각적인 성공은 존재하지 않는다. 또 그 어떤 실패도 갑자기 오는 법은 없다. 성공도 실패도 오랜 시간에 걸쳐 축적된 슬라이트엣지 가속도의 산물이다. 행운의 한 방이나 마법의 탄환을 기대하는 것은 그저 부질없는 것으로 끝나고 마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내기 위해 필요한 행동들을 하지 않도록 만들기 때문에 대단히 위험한 것이다. 김예숙의 몸 튼튼 마음 튼튼에서 전해드리는 슬라이트엣지 제6장 퀀텀 리프에 현혹되지 말자 제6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